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30일 금요일 교차로 유튜브 뉴스 첫 소식입니다. 노동절 주말을 맞아서 바베큐, 퍼레이드, 스프링클러 점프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릴 예정인 가운데 이번 주말 많은 인파로 인해서 도로와 공항에서 혼잡이 예상됩니다. AAA 보고에 따르면 이번 노동절에는 미국 내 여행이 2023년 대비 9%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지역 도로 여행이 가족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옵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카고 지역에서는 일리노이 유료 도로가 금요일에 가장 심한 혼잡을 겪을 것으로 예측되며 294 하이웨이 도로에 190만 대 차량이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헤어 및 미드웨이 국제공항의 TSA 대기 시간은 flychicago.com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노동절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는 시애틀, 올랜도, 뉴욕, 보스턴, 라스베가스, 덴버, 시카고, 샌프란시스코 순으로 꼽혔습니다. 여행객들이 붐비는 노동절 주말을 앞두고 오헤어 공항 유나이티드 항공 승무원들이 목요일 아침 파업을 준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시카고에 본사를 둔 유나이티드 항공에서 근무하는 2만 9천 명 이상의 승무원을 대표하는 항공승무원협회의 켄 디아즈는 91% 이상의 승무원들이 파업 허가 투표를 했으며 그중 99% 이상이 파업에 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승무원 노조는 8개월 전에 연방 중재를 신청했으며 거의 3년 동안 개정 가능한 계약하에서 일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성명을 통해서 우리는 이번 주와 11월까지 매달 협상을 포함해서 항공 승무원을 위한 업계의 선도적인 계약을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연방 중재자가 투입됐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업무 중단이나 노동 분쟁은 없으며 대신 근무를 마친 승무원들이 피켓 시위의 권리를 행사하는 중입니다. 한편 연방법은 중재가 끝나기 전까지는 파업이 금지되어 있으며 이는 국가중재위원회에서만 허가될 수 있습니다. 2024년 가을을 맞이해서 시카고와 북부지역 한울복지관에서 독감 및 COVID-19 예방접종 클리닉이 무료로 운영됩니다. 시카고는 9월 11일 수요일 정오에, 북부지역은 9월 13일 금요일 오후 1시에 시작됩니다. 예방접종 클리닉은 사전 등록이 필수이며 메디케이드, 메디케어, 개인 보험 소지자는 보험카드를 지참해야 합니다. 보험이 없는 경우에 독감 백신은 무료로 제공되지만 수량이 한정돼 있어서 조기에 소진될 수 있습니다. 한울복지관 측은 보도자료를 통해서 관심 있는 주민들을 사전에 등록해서 이번 기회를 활용하기 바란다면서 모든 참여자에게는 예방접종 후에 관리에 대한 정보도 제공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카고 한인 파킨슨 그룹의 9월 모임이 다가오는 9월 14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알링턴 하이츠 시니어 센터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 모임은 두 부분으로 나뉘어 진행되며 1부에서는 타이치 운동 시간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2부에서는 건강대리인 위임장 작성과 연명의료치료 계획서 교육이 진행됩니다. 시카고 한인사회에서도 고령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노노케어, 즉 90세 이상의 부모님을 돌보는 노인 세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베이비 부머 세대는 본인의 건강을 스스로 관리하고 책임지려는 의식이 강해지면서 팬데믹 이후에 심폐소생술이나 신장투석, 인공호흡기 같은 의학적 판단을 건강할 때 미리 작성해 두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번 모임에서는 2022년 일리노이 공중보건국에서 새로 개정된 공식 서류의 한국어 번역본을 소개하고 의료 대리인 지정과 함께 직접 서류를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싱싱 실버대학이 2024년도 가을 학기를 휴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대학 측은 개설 10주년을 맞아서 2층 환경 조성을 위한 공사가 지연됨에 따라서 부득이하게 가을 학기를 휴강하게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학기는 2025년 봄학기로 개강은 3월 4일 오전 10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대학 측은 그동안 개선할 프로그램의 재정리를 통해서 새롭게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린다면서 이번 가을 학기 등록을 준비 중이셨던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2025년 새 봄학기를 기약했습니다. CTA가 29일 목요일 인공지능을 사용한 실시간 잠재적인 총기 위협 감지 및 대응책을 계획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술회사 제로아이즈와의 시범 운용 프로그램으로서 보안 카메라 시스템을 사용해서 CTA 내에서 총기가 감지되면 즉시 보안 담당자와 수사기관에 정보가 전달되는 방식입니다. 용의자, 총기 유형, 위치의 이미지는 제로아이즈 운영센터로 전송되며 훈련된 군 인력 혹은 수사 베테랑이 위협을 확인한 후에 지방 당국에 통보하는데 이 신속 대응 시스템을 통해서 총기 감지 후 1분 이내에 정보가 전달돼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사실 이 AI 기반 기술은 이미 다른 주요 교통 시스템, 학교, 시카고의 네이비 피어 등에서 사용되어 왔는데 이번 CTA에도 도입되는 것입니다. CTA 회장 도발 카터 주니어는 승객과 직원의 안전, 보안을 보장하는 것이 CTA의 최우선 과제라면서 이번에 도입되는 새로운 프로그램이 승객에게 마음의 평화를 줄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철도 시스템 전반에 걸쳐서 여러 대의 카메라를 24시간 내내 모니터링하는 것을 포함하는 이 프로그램은 최대 20만 달러에 달하는 제로아이즈와의 12개월 계약에 의해 지원되며 CTA의 연간 보안 예산으로 자금을 조달할 예정입니다. 잠시 전하는 말씀 후에 교차로 유튜브 뉴스 이어드립니다.
일리노이주가 새로운 주기의 디자인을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에는 주민들이 직접 디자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됩니다. 알렉시 국무장관은 28일 수요일 주민들이 일리노이 깃발위원회 제안서를 제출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일리노이 주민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한 사람당 최대 3개의 제안서를 10월 18일까지 온라인이나 우편을 통해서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후 10명으로 구성된 위원회가 10개 최종 후보를 선정하고 1월 1일부터 2개월 동안 최종 후보 중에 하나를 선택하거나 현재 깃발을 유지할지 여부를 투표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새로운 디자인을 채택할지는 일리노이 주의회가 결정하게 됩니다. 참가자는 이름, 주소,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를 제공해야 하며 일리노이와의 관계를 설명하고 500자 이내로 참가 내용을 서술해야 합니다. 디자인에는 일리노이 주의 역사, 문화, 자연적 특징이 포함될 수 있으며 색상은 3가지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이 권장됩니다. 제출된 디자인은 주 정부에 귀속되며 인공지능을 사용한 디자인은 금지됩니다. 참가자는 일리노이 주정부 웹사이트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제출하거나 우편으로 일리노이 Flag Commission에 디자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지난 27일 화요일 시카고 타운홀 3관에서 환자와 의사들이 모여서 일리노이 높은 처방약 가격이 환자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엘러지, 고혈압, 다발성 경화증 등 지속적인 투약이 필요한 환자들은 약을 구하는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을 토로하면서 환자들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고 성토했습니다. 약사 제시카는 환자들이 약을 복용하지 못해서 건강이 악화될까 두려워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무겁다면서 보험회사와 제조업체와의 협상이 너무 어려운 현실을 언급했습니다. 일리노이 12지구의 셀리나 주 상원의원은 이 문제는 각 가정의 환자를 넘어서 전국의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했으며 13지구의 로버트 주 상원의원은 처방약 가격 부담이 출산부터 육아까지 위기를 초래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2022년 1월부터 2023년 1월 사이에 4,200개 이상의 약물 가격이 평균 15% 이상 인상됐다고 보고했으며 예를 들어서 혈압약 바소프레신의 가격은 37배 상승해서 환자들이 한 달에 600에서 700달러를 지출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에 대응해서 조 바이든 행정부는 이달 초 제약회사들과 메디케어 약물 가격 인하를 위한 협상을 시작했지만 제조업체들은 새로운 약물 개발과 임상시험에 드는 비용이 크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차량 공유업체 리프트가 안전 개선을 위해 설계된 시범 프로그램을 시카고에 출시합니다. 오는 9월 4일부터 리프트 앱을 이용할 때 미리 검증 절차가 진행되지 않았던 승객들은 정부에서 발급한 신분증을 업로드하라는 요청을 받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운전자는 운행 요청에 수락하기 전에 승차를 신청한 고객의 신분이 확실한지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프트는 이번 탑승객 검증 방식이 타사 데이터 소스와 교차 검증하는 방식으로 자동 작동되는데 대부분의 경우 프로세스가 원활하게 검증될 것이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정부에서 발급한 신분증을 업로드하라는 요청을 받게 된다고 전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시범 출시되는 지역은 디트로이트, 잭슨빌, 휴스턴, 애틀란타, 피닉스, 시카고, 덴버, 마이애미, 시애틀이며 통계와 검증 절차를 거쳐서 전국적으로 확산할 계획입니다. 미국 최대 해산물 레스토랑 체인 레드랍스터가 무리한 이벤트 확대 결정으로 인해서 재정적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레드랍스터는 이번 주 미국 전역에서 23개 레스토랑을 추가로 폐쇄하고 최고 경영자를 교체하는 등 쇄신에 나섰습니다. 지난 5월 레드랍스터는 경쟁 업체를 따라잡기 위해서 $20만 내면 무제한 새우를 먹을 수 있는 특별 메뉴를 상시화했지만 이로 인해서 회사는 수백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이 이벤트는 SNS에서 입소문을 타면서 폭발적인 수요를 불러일으켰지만 결과적으로 재정적 어려움을 초래했습니다. 이에 레드랍스터는 챕터 11 파산 보호 신청을 해서 구조 조정에 나섰으며 여름 동안 이미 100개 이상의 레스토랑이 문을 닫았습니다. 이번 추가 폐쇄 결정으로 약 700개 지점 중 약 500개만 남게 됩니다. 레드랍스터의 CEO 조나단 티버스는 구조조정이 회사의 미래를 위한 최선의 방향이라고 밝혔으며 이를 통해서 재무 및 운영상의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성장에 집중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보내드린 교차로 유튜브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